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언약 잡습니다. 언약으로 시작하는 우리의 하루를 축복하시고 말씀으로 승리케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육 편입니다. 시편 육 편입니다. 네, 시편 육 편 말씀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 십 절 말씀, 두 절 말씀 보겠습니다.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멘. 네, 오늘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서 현악 여덟째 줄에 맞춘 노래인데, 여덟째 줄은 굉장히 낮은 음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 낮은 음으로 부르는 노래. 어, 왜 낮은 음으로 부르고 시작했을까? 굉장히 어둡고 힘든 내용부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낮은 음으로 시작해서 점점 또 이렇게 높아지는 듯한 이런 곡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는, 어, 그런 시입니다. 어, 근데 여기서 보니까 처음부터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다윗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을 얘기하죠. 어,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사실은 어려움을 당할 때 왜 어려움을 당합니까? 어, 서론에 이제 일 절부터 이렇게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하나님께서 분노하셔서 우리를 책망하고 진노하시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다윗은 하나님의 책망과 진노가 두렵다는 걸 알고 있어요. 어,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수척하다는 건 그냥 단순히 그냥, 어, 이제 우리가 봤었을 때 살이 막 쫙 빠진 거잖아요. 맞죠? 골수에서 뭔가 빠져나간 듯한, 뭔가 사람의 기력이 빠진 듯한 이런 모습이 수척입니다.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자기가 그냥 힘든 게 아니라 육신적으로 굉장히 수척해졌다. 아프고 힘이 든 거죠. 그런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는 거예요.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뼈가 떨린대요. 눈에 보이지 않는 뼈까지 떨릴 만큼, 어, 굉장히요, 육신이 병들었어요. 주님 나를 고쳐주십시오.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육체만이 아니라 영혼도 마음도 떨리는 상태. 다시 말하면 전인적으로 다 고통받는 상태. 지금 이게 다윗의 상태입니다. 압살롬 때문에 어려움을 당한 때 이제 시 아니겠냐라고 하는 학자들도 있고요. 어, 다윗은 어려움을 하도 많이 당했기 때문에 그 어떤 어려움의 시기였던 걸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때 어떤 마음이고 어떤 심정이고 어떤 거냐. 육신이 너무 힘이 빠지고 그래서 사실 압살롬 때가 아닌가라고 생각하는 것은 굉장히 이제 나이도 들었고 육신의 힘이 빠질 만한 뭐 그런 시간이기도 하니까 또 그렇게도 보고 있습니다만, 중요한 거는 마음과 생각, 영혼, 육신까지 다 지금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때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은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하나님이 이제 돌아오셔서, 그러면 난 지금 뭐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이 아, 나를 떠난 거 아니냐, 이런 어떤 갈등들. 다시 말하면 굉장히 지금 고통스러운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주의 어, 이제 사랑으로 내 영혼을 건지시고 주의 사랑으로, 여기서 이 사랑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는 헤세드라는 말입니다. 긍휼이라고도 해석이 되고 사랑이라고도 해석되는데 제일 많이 쓰이는 것은 언약적인 사랑을 얘기합니다. 어, 제가 어, 뭐 저희 사모하고 결혼할 때 어, 서로 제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있었는데 그게 뭐였냐면요. 나보다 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나보다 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건 하나님의 약속이 더 우선인 사람. 이제 그래서 저는 이제 저희 사모가 마음에 들었고 저희 사모도 제가 마음에 들었다 그러더라고요. 저희들의 기도 제목 일 번이 우리는 하나님이 일 번이야. 이제 그게 원니스가 됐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일 번인 삶, 하나님이 일 번인 가정. 어, 사실 그게 아닐 때마다 좀 재앙이 왔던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제가 저, 저를 돌아보면 제가 좀, 어, 하나님보다 아내를 사랑한다든지 뭐 이렇게 됐을 때, 어, 좀 그럴 때 문제가 오지 않았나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의 이제 인간관계는 언약적인 관계, 언약 안에서의 사랑의 관계, 저는 이래야 된다고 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서도 계속 얘기하는 거는 그 언약적 사랑을 가지고 있는 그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달라는 거죠. 내가 하나님과 언약적 관계입니다. 그죠? 나를 도와달라는 거예요. 자, 오 절에 보니까 그 당시 사람들이 많이 생각했던, 다윗 당시에도 천국과 그리고 지옥이 어떤 곳인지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어, 죽으면 이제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던 거예요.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다시 말하면 스올은 이제, 어, 단순히 이제 우리가 음부라고도 이제 해석을 하고 그렇게 하는데, 이제 신학적으로는, 어, 그 당시에 사람들이, 어, 이제 어두운 곳에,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아무것도 생각할 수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이제 어두운 곳에 인간이 죽으면 머문다라고 생각하는, 아, 그런 것들이 있었어요.
그게 뭐 나중에 뭐 지옥의 개념들하고도 연결되고 이렇게 하긴 하지만 구약에는 이런 이제 개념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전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영적인 아, 이런 미래에 대한 부분들은 잘 이렇게 희망에 대한 부분들을 잘 모를 수도 있었죠. 자, 근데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거는 어, 그러니까 사실은 어, 사망 중에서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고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그러니까 살아서 잘해야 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그걸 표현하기 위해서 또 이런 표현을 한 거예요. 살았을 때 우리가 사실 하나님 앞에 사랑으로 나아가고 사랑, 그 사랑을 힘있고 내 영혼과 마음과 육신이 다 회복이 돼야 된다. 그래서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얼마나 힘들었는지 피곤하는데 눈, 밤마다 눈물로 침상을 띄운대요. 요를 적시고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그 대적들이 얼마나 힘들게 했길래. 근데 사실은 우리는 늘 대적이 있습니다. 그 대적이 누구죠? 사단입니다. 너희 대적 마귀가 이렇게 돼 있죠. 대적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의 대적 마귀가 시험을 가져다 줍니다. 예수님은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해라. 깨어서 기도해라. 그래서 뭐예요? 시험에 들지 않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사단은 자꾸 우리에게 악을, 죄를 지을 생각 갖다 줘요. 그래서 시험과 죄의 악은 세트입니다. 그래서 사단이 자꾸 시험되게 만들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어, 많은 분들이 죄를 해결해야 되고 죄를 이겨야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죄를 안 질 수 있는 시험을 이길 수 있는 힘이 필요하죠. 그 답이 그리스도 아니겠습니까? 복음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사실은요, 어, 뭐라고 얘기합니까? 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자, 여기서 팔 절부터 굉장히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는데 어떤 얘기를 합니까? 악을 행하는 너희여, 너희는, 악을 행하는 너희는 누굽니까? 다윗의 대적이고 다윗을 어렵게 만들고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모든 그 대적. 자기 눈을 어둡게 만들고 시험들게 만들고 나 나의 것 나의 성공만 따르게 만들고 아니면 세상 문화 속에서 흔들리게 만드는 그 모든 것들. 저와 여러분에게도 복음 말고 복음 아닌 나 나의 것 나의 성공 따라가도록 만드는 세상 문화와 세상의 시스템과 여러분에게 각인 뿌리 체질 내려진 많은 것들. 여러분 거기서 떠나야 됩니다. 많잖아요. 많잖아요. 그죠? 너무 많잖아요. 너무 많잖아요. 하나님 못 믿을 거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간구, 내 기도 하나님이 듣고 받으신대요.
그래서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요. 그래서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한다는 거예요. 심히 떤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간구와 기도를 받으시면 그 원수, 대적, 악한 어떤 존재도 예수 이름 붙잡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 우리를 넘어뜨릴 수 없고, 오히려 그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오히려 심히 떨고 어, 부끄러워서 물러가게 된다. 이게 다윗의 믿음이었고 우리가 믿어야 될 믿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사실은요 계속 언약 잡으세요. 특히 제가 힐링하우스 삼백 년 전도운동 지속할 만한 치유된 자로서 여러분하고 제가 살아가려면 제일 여러분 받아야 될 응답이 저와 여러분의 영적 상태, 병든 상태 발견돼야 된다, 이 얘기를 드렸죠. 그 병든 상태 속에서 여러분 제일 많이 병든 상태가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많은 걸 못 봐요. 시므이는 육신의 눈을 가지고 창세기 삼, 육, 십일을 가지고 모든 걸 봅니다. 그러니까 왕의 가문이 이제 왕의 가문이 아니게 됐으니 그 탓이 누구 탓이에요? 다윗 탓이죠. 다윗을 죽여야 돼요. 다윗이 배반당해서 도망가니까 다윗에게 저주하면서 어, 흙을 날리면서 막 뭐라 합니까? 어, 저주를 받은 자여 가거라 가거라 하잖아요. 근데 이제 시므이란 이 사람 보세요. 예, 완전히 어떻게 보면은 어, 마음과 생각이 탓으로 돼 있습니다. 그게 영적인 병이죠. 정신병이기도 하고요. 그 병에 걸려 있는 겁니다. 그러니 어, 여러분 그 병에 걸린 사람을 보고 저 인간 죽여버리자 했던 게 아비새라는 이제 다윗의 장수잖아요. 내가 단칼에 제 목을 베겠습니까? 베겠습니다. 근데 보세요. 다윗이 시므이 목을 못 뺍니까? 능력이 없습니까? 힘이 없습니까? 아니에요. 힘이 있어요. 다윗이. 다윗이 기분 나빠갖고 시므이 목 벨 수 있습니다. 목 벨 수 있는데 왜 목을 안 베죠? 왜 목을 안 날리죠? 그 이유가 뭘까요? 아는 거예요. 다윗은요. 내가 제 목을 날린다 하더라도 근데 기분이 상하고 나 마음이 상하고 감정이 상해서 하는 건데 그게 별 의미 없다. 그걸 안 거예요. 그래서요 거기 안 걸려들고 뭐 했습니까? 영적 싸움 한 거예요. 본질을 가지고 싸운 겁니다. 그래서 속지 않은 거죠. 그래서 우리는요 항상 제가 마태복음 오 장 칠 장, 오 장에서 칠 장 얘기 드렸는데 먼저 할 게 있다니까요. 형제랑 싸웠냐? 그러면 화해하고 와라. 그리고 나서 예배 드려라. 뭐 얘기 드리는 거죠? 너의 영적 본질부터 치유받으라는 얘기죠. 그 영적 본질이 뭡니까? 저 사람은 왜 밉습니까? 사실은요. 아, 그럼 미운 거 해결, 해결해라. 그 미운 거 해결하는 방법이 뭡니까? 무조건 화해하는 겁니까? 뭡니까?
그러니까 저는 어느 날 깨달은 게 뭐냐면, 저 사람하고 나하고 싸울 수밖에 없는 근본 원인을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근본 원인이요. 뭐 어디서 근본 원인이 왔나? 이거 잘 보셔야죠. 그 근본 원인이 어, 뭐 늘 함께 가는 것만이 목적은 또 아니더라고요. 저는 딱 보니까 그러니까 함께 가야 될 사람하고만 가야 돼요. 함께 가지 말아야 될 사람이 계속 함께 하는데 재앙이 된다? 그러면 잘 생각해 봐야죠. 예, 이거는 좀 많이 질문해 봐야 되는 건데, 진짜 이 사람이 언약에서 함께 갈 사람이면 싸워서라도 가야 돼요. 그러니까 그 언약이 중요한 거예요. 언약 안에서, 저는 저희 사모가 언약 안에서 아, 같이 가야겠다라는 어떤 이제 판단이 딱 들었죠. 근데 저도 막 힘들었어요. 막 너무 싸울 때는. 근데 다시 한번 언약을 생각해 보니 하나님 만나게 하셨다는 이제 확신은 딱 있는데, 근데 왜요? 하나님한테 물어봤어요. 저는 언약에 대한 확신이 일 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근데 언약이 좀 안 맞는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어떤 사람을 만나든지 간에. 그러니까 사실은 언약 안에서 봤었을 때는 뭐예요? 막 여기 언약 안에서 같이 가야 되는데 형제랑 싸우면 원이스 안 되잖아요. 그래서 먼저 화해하고 와라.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아, 남의 잘못을 버렸냐? 남의 잘못보다 네 잘못부터 먼저 인정해라. 막 이런 내용들이 나오잖아요. 그게 전부 다 뭐예요? 함께 가려면 뭐가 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먼저 네가 기도하고, 네가 먼저 누리고, 네가 먼저 치유되고, 네가 먼저 회복되고, 네가 먼저 나 중심에서 벗어나라. 이제 그런 내용들이잖아요. 그래서 이 내가 말한 너 이 모든 것을 어, 지켜 행하는 자. 그러니까 우리에게 하나님이 요구하는 게 뭐예요? 먼저 하라는 거예요. 네가 먼저 그렇게 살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뭐 많은 거 하지 마시고요. 언약을 따라서 그렇게 살아가시면 됩니다. 정말로 언약 가지고 살아가시는 게 전부 다예요. 버릴 거 버리셔야 돼요. 나는 죽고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사셔야 돼요. 그래야 어, 모래 위에 지은 집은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 듣고요. 말씀대로 안 살아요. 말씀은 얘기하는데 말씀대로 안 살아요. 근데요, 반석 위에 지은 집은요, 어, 물론 저와 여러분이 반석 위에 지은 집이 아니라 모래 위에 지은 집같이 이제 뭐 살아갈 때도 많았지만, 반석 위에 지은 집은 말씀대로 살려고, 말씀 인도 받으려고, 말씀 안에서 승리하려고 굉장히 인도받으려고 합니다. 그게 다른 점이죠. 저와 여러분이 말씀 안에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게 중요한 키예요. 말씀 안에 사시는 게 키예요. 말씀 안에서 살아가지는 게 전부 답니다.
그래서 이제는 속지 마시고요. 정말로 언제든지 그리스도 붙잡고요. 기도하세요. 뭐 내일 뭐 여러분 기도수첩은 아, 간략하게만 여러분 보시고요. 뭐 다른 거 아닙니다. 한 시대, 여러분 시대를 바꿀 수 있는, 과거 운명을 뒤집어서 완전 시대 바꿀 수 있는 가장 키가 뭡니까? 링컨이 완전 노예 해방에 대한 어, 뭘 답, 답을 잡았어요? 이방인이나 어, 헬라인인, 헬라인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어, 자유자나 종이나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라는 거예요. 자, 무슨 얘기예요? 야, 종, 야, 주인, 그거 니네들 중요한 거 아니야, 그거. 다 그리스도 안에서 봤을 때는 주인이고 종이고 다 하나고 다 그리스도의 종이고 또 그리스도 우리 주인이시고 우리 그분 안에서 따라가는 거야. 그런 내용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해방은 언제 됩니까? 뭐에 묶여 있는지를 알아야지 해방되죠. 여러분하고 제가 해방이 돼야 됩니다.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을 따라간다는 건 뭔지를 여러분 아셔야 돼요. 그죠? 하나님은요, 분명히요, 우리를 통해서 어, 하나님의 중요한 일들을 하기, 하고자 하시는 거예요. 여정을 걸어가기 원하시는데, 내가 누구예요? 갈보리산에서 그리스도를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 아닙니까? 구원받으신 분들은 지금부터 매일마다 여자의 후손, 피언약, 임마누엘, 그가 이루신 그리스도 날마다 누리시면 됩니다. 그죠? 다 이루신 주님이 항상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세요. 그래서 그 축복 알고 있는 너희는 그래 가라는 거예요. 가서 뭐 하는 겁니까? 가서 하나님 원하신 제자 찾는 여정을 밟는 겁니다. 아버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자들을 세우고 제자들에게 그 여정을 어떻게 걸어갈지, 말씀기도 전도가 무엇인지를 제대로 심어주고, 그 심어주기 위해서 내가 먼저 누리고 내가 먼저 붙잡고 내가 먼저 살아가면서 그 안에서 그것을 전달해주는 사명이죠. 이삼칠 오천 종족에. 그래서 여러분하고 제가 내 힘으로 못하니까 하나님 능력을 공급받으면 이 모든 것이 되어지도록 이정표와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문이 열리고 사람이 만나지고 말씀이 성취되고 제자가 일어나고 날마다 운동이 일어나고, 이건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것은 하나밖에 없어요. 오늘도 여러분이 누군지를 아시는 거예요. 한 시대를 바꾼 사람들은 특징이 뭐냐면 내가 누군지를 알았어요. 그 다니엘과 세 친구가 뭐였냐? 내가 누군지 아니까 <laughs> 한 시대를 놓고 내가 누군지를 아니까 그래, 내가 우상 음식, 우상 음식 안 먹을 거야. 오직 하나님만 섬길 거야. 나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 인도 받을 거야. 결론 내리잖아요. 한 시대를 바꾼 사람들을, 그래서 시대를 마무리하고 바꿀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응답 받으려면 결국 여러분 자신이 변화되는 게 전부 다른 겁니다. 내 자신이 치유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 정리하면서 여러분이 치유될 수 있는 중요한 언약 잡으시길 바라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내가 누군지 내가 뭘 해야 되는지를 오늘도 계속 질문하시면서, 여러분은 왜 부르셨습니까? 전도선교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부르셨어요. 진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시면 돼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 하면 돼요. 하나님 즐거워하시는 거 하면 돼요. 그게 전부 다입니다. 하나님이 어, 최고로 사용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어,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무나 힘든, 너무나 부족한, 너무나 연약한 저희들입니다. 그러나 복음을 바르게 이해하고 말씀을 바르게 이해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모든 문을 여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오늘도 언약 잡게 하시고 한 시대를 바꿀 수 있을 만큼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를 날마다 누리고 정말로 안 될 수밖에 없는 나의 인생 속에 나의 잘못된 것을 발견하고 치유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다윗처럼 정말로 나의 병든 부분, 마음과 영혼과 육신의 모든 병든 부분을 완전히 뒤바꿔 주시는, 완전히 뒤집어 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찬양하며 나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어질 수 있도록 오늘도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스도.